사귀는 여성을 의심하여 집에 몰래 CCTV를 설치해 놓은 남성이 붙잡혔습니다.
글쎄요, 잘 생각은 안 해봤는데 뭐가 있을까? 시윤 오빠가 예뻐서 그런 거라고 말해줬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런 거 같지 않고 그냥 되게 성격인 것 같아요. 털털하고 왜 이제 이런 로코물에서는 여자 주인공이 늘 활발하고 털털하고 그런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. 근데 저 자신도 평소에 굉장히 좀 털털하고 꾸미지 않고 다니는 모습이 좀 그런 캐릭터들과 많이 겹치는 것 같아요. 그런 이유에서인 것 같고.
현실의 뿌리를 많이 두고 있는 캐릭터예요. 그래서 어떤 판타지적인 그런 요소들도 충족을 시켜주지만 좀 제가 연기를 하면서도 굉장히 좀 현실적인, 아 진짜로 저런 사람이 존재하는구나, 이렇게 드라마를 보면서 조금 남자들도 그냥 그런 어떤 순정 만화를 보는 여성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청자들한테 좀 공감대를 좀 이렇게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.
아주 재미있고 활발한 요정 같은 친구가 이렇게 까불까불 돌아다니는 것 같은, 네, 그런 게 바로 깨금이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.
제 매력은 긍정적이고 밝은 거고요. 캐릭터는 수다스럽고 능청스럽고 능글맞고 난잡하고 음탕한 거예요. 네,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
네. 초식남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부드럽고 온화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그런 누가 봐도 따뜻한 남자의 역할을 캐릭터로 맡게 되었습니다.
料理をまず習いに来たっていう面では、自分も 料理をよくす るので、そういう面も似てたりとか、あといろんな人に すごく愛されやすいって自分で言うのもあれです けども<laughs> すごく愛してもらっていることが多 いので、そういう面も渡辺に似てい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なが ら演じさせてもらってます。
와타나베가 참 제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하면 좀 뭐하기는 하지만 굉장히 좀 사랑받는 캐릭터라고나 할까요? 근데 와타나베도 사람들한테 굉장히 사랑을 받는데 저도 좀 이렇게 사랑받기 좋은 캐릭터라고나 할까? 그래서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
김지훈 씨를 처음 만났는데 저희가 이제 뭐 기획서랑 대본을 전달했어요. 근데 다 이제 만났는데 대본을 안 봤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 안 봤냐고 그랬더니만 아, 자기는 웹툰 원작이 있으니까 웹툰을 보면 되겠다 해서 밤새도록 웹툰을 봤는데 자기 캐릭터는 안 나와요, 웹툰에. <laughs> 네, 그래서 뭐 좀 웹툰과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재밌고 저희 드라마만 즐기셔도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
나이가 이제 올해 33살이 됐거든요. <laughs> 근데 저는 고경표 씨가 그렇게 어린 줄 몰랐어요. 고경표 씨가 저보다 10살이 어리더라고요.
전 끼케야 한 두세 살 어릴 줄 알았는데, 그래서 고경표 씨가 10살 어리고 신혜 씨도 저보다 10살 어리고, 신혜 씨도 9살? 네. 신혜 씨도 하도 오래전부터 TV에서 봐서 그렇게까지 저랑 차이가 날 줄 몰랐는데.
네, 세대 차이는 전혀 안 나고요. 나이 차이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김탁구가 끝나고 난 다음에 김탁구와 같은 비슷한 이미지들, 그러니까 뭔가 좀 슬픈이라든가 아니면 뭔가 이렇게 메시지가 좀 강한 작품들이 많이 시놉이 들어오곤 했었는데 의외였었어요. 그러니까 완전 정반대의 이런 캐릭터여서 되게 끌렸었고 아마 되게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. 내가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못 보던 캐릭터고 시놉이라서 재밌게 봤었는데요. 그 깨방정 떠는 게 재밌더라고요. 지금까지 해보지 못했던 막 신나게 깨방정을 떠는 걸로 한 지금 3주 정도를 열심히 찍었어요. 근데 오늘 와서 느끼니까 아, 우리 작품이 꽃미남 이야기였구나. <laughs> 언젠가 제가 꽃미남이라는 걸 잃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, 네, 아주 즐거운 마음들을, 에너지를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, 또 누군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자기 스스로가 즐겁고 행복하면은 시청자분들은 그거를 100% 다 안다고. 그래서 아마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번 실험하는 차원에서 아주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열심히 찍겠습니다. 즐겁게 봐주시고, 네, 역시 드라마는 11시에 보는 게 제맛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